예, 안녕하십니까. 어, 체리쳬험 신안농장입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예, 꽃눈 결실되는 장면을 영상으로 올려드립니다. 예, 닭들이 나와서 지금 밭에서 많이 놀고 있죠. 예, 보십시오. 꽃눈이 이렇게 저 밑에 부분부터 아주 저렇게 굵은 가지에도 꽃눈이 이렇게 다 붙일 줄 알아야 됩니다. 예. 이건 골조만 만들어 놔뒀죠. 어, 비닐하우스하고는 아무 상관없습니다. 순수한 노지입니다. 노지에만 어, 하죠, 저는. 이 밑부분부터 꽃눈이 이렇게 다 붙일 줄 알아야 됩니다. 요건 꽃눈 붙이는 거는 어, 칠월, 아, 유월 삼십일, 어, 전년도 유월 삼십일, 칠월 십오일, 칠월 삼십일 삼 회 예. 꽃눈 좋아라고 엽면살포를 하죠. 하면 이렇게 저 신초 외에는 어, 전적으로 꽃눈이 다 와버립니다. 이렇게 바글바글하게 와버리죠. 아주. 예. 자, 이 꽃눈을 이렇게 잘 어, 형성시켰다 하더라도 일, 이월에 꽃눈 결실을 확실하게 시키지 못하면은 역시 마찬가지 안 되죠. 자, 일월 달에 무열칼, 이월 달에 솔비드, 삼월 달에 냉해 서리 피해, 사, 오월에 열과, 아, 낮과 열과 다 잡을, 잡아야만 체리나무는 성공할 수가 있죠. 자, 이래 다니면서 어, 꽃눈 형성된 장면을 어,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어, 또 어, 묘목 필요하신 분들 아직 묘목 남은 것이 좀 많이 있습니다. 어, 기술 대여 받으셔 가지고 어, 모든 분들이 에, 성공할 수 있도록 어, 기술 제도를 어, 내보내 드리죠. 예. 꽃을 이렇게 다 달 줄 알아야 된다. 예. 예, 그럼 오늘 영상은 어, 꽃눈 어, 형성된 장면을 어, 영상으로 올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